이 작업은 오랜 시간 고민한 한국적인 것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을 바탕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현대 한국의 문화적 정체성은 여러 가지 요소로 구성되지만 이 작업은 그중 혼종성을 디지털 기술을 통해 조명합니다. 본 프로젝트는 이 혼종성을 키워드로 다양한 풍경이 조합된 하나의 디지털 가상 공간을 만들어 개별적인 풍경의 지역성이 사라지고 전혀 새로운 풍경을 획득하게 되는 상황을 연출합니다. 연출된 가상 공간은 증강현실을 통해 관찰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디지털 네이처의 관계를 확장하고 다른 문화와의 조합과 재해석으로 새로운 가치가 만들어지는 한국 문화의 혼종성을 소구합니다. 매거진 잉크는 타투가 불량한 사람들만의 전유물이 아니라 대중들도 향유하는 문화라는 것을 알리고 한국의 건강한 타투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 만들어진 타투 전문 매거진입니다. 타투에 대한 부정적인 사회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 타투 소비자들이 어떤 사람이고 또 어떤 이유로 타투를 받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수집해 소개하고 명망 있는 해외 혹은 국내 타투 관계자들과의 인터뷰를 통해 신뢰도 높은 타투 소식과 정보를 제공합니다.